네, 안녕하십니까. 위닝스탁입니다. 12월 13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매니아님 어서오세요. 자, 우리 전 회원님들, 네, 또 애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좀 날씨가 추웠던 하루였죠. 네. 자, 한파 조심하시고요. 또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런데 저는 오늘 추운 날씨여서 그런지 몰라도 먼지가 없는 좀 깨끗한 하늘, 네, 볼 수가 있었어요. 날씨는 추운데 좀 그런 점, 좀 뭔가 좀 상쾌한 느낌, 네, 그런 점은 좀 좋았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저와 함께 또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말을 맞이해서 이벤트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또 안내해 드립니다. 자, 오늘 저는 SBI 인베스트먼트 이 종목을 봤는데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또 손실을 봤어요. 예. 오늘 제가 SBI 인베스트먼트에서 한 5.5% 정도? 예. 조금 큰 손실이죠. 좀 손실을 보게 됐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말이 씨가 됐는지 몰라도, 예, 바로 손실을 보여드릴 기회가 있겠죠? <laughs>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손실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됐어요. <laughs> 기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슬플 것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좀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손실은 어쩌면 필수적으로 따라다니는 사안일지 몰라요. 예. 아마 손실 한 번도 없이 매매를 하시는 분 계시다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소원하는 대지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이제 그 손실 한 번도 없이 매매하시는 분들은 없다고 봐야겠죠. 예. 그래서 이 손실을 입을 때 누구나 다 손실을 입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자리 잡고 있는 부분에 그 어떤 매매라는 게 이만큼 있다 그러면은 과연 우선순위로 또 맨 먼저 염두에 두고 무엇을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느냐. 적어도 한 60% 정도는 이 손실이라는 위험에 대해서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시점부터 이제 앞으로 수익을 어떻게 낼까 이런 것이 이제 출발이 되겠죠. 근데 이것이 아니고 이제 거꾸로 수익만 바라보고 간다. 그러면은 손실이 났을 경우에 한마디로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슬럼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면 이 매매 방법을 또 폐기 처분해 버리죠. 그리고 또 다른 매매 방법을 찾으러 떠나야 됩니다. 그 과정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대부분 분들이 그렇고, 결국에 그 과정을 반복하는 그 과정 중에서 성공하지 못하고 이제 주식시장에서 떠나시는 분들이 거의 90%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황금의 제국님 어서 오십시오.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들 성공하셨으면 좋겠고, 다들 굉장히 이제 노력들 많이 하시고 시간 투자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성공을 하시는 이 성공 투자자로 가시면 좋겠는데, 그 과정 중에서 필수적으로 이 손실이 나는 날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손실이 나면은 이것을 심리적으로 잘 소화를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매매의 경우에는 한해서는 뭐냐면, 이 매매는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 매매냐면, 제가 그 매매법을 만드는 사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매매법의 설정에는 어떤 게 있냐면, 수익을 그러니까 성공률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고 손실은 최소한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번 매매하면은 거의 성공률이 80% 내지 90% 정도가 나오게 제가 설정을 해놨어요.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방식으로 매매를 하게 되면은 저는 성공률이 80% 이상이 나올 수밖에 없고 나와야 돼요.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해놓은 사람이 매매를 해 나가다가 손실을 딱 만났어요. 예. 그러면 그 손실이 연달아 뭐 두세 번도 나올 수 있고 뭐 어떻게 될 수 있고 그 어떻게도 될 수 있겠죠. 예. 허나 수익이 나는 경우보다 손실이 나는 경우가 더 많으면 절대 안 돼요. 예. 이 매매법에 설정해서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되는 문제는 뭐냐면, 지금까지는 제가 10월 중순부터 정도, 10월 중순이나 말 정도부터 지금 보여드리고 지금 거의 한 두 달 된 것 같아요. 이 두 달 동안 보여드리는 매매에서 거의 성공률이 지금 95% 정도 나오고 있는데, 손실 나는 이 케이스를 최대한 빨리 끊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다시 수익이 나는 랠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된다. 자, 이렇게 이어나가려면 손실이 나는 케이스를 잘 살피고요. 그리고 수익이 나는 매매로 다시 돌입을 해야 돼요. 오늘 제가 손실이 난 이유는 뭐냐면 약간 원칙에서 약간 벗어난 매매를 했어요. 혹시 뭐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원칙에서 벗어나니까 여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손실을 보게 됐습니다. 저는 그 손실을 볼 때마다 더 강해지는 느낌을 받아요. 예. 여러분들 그 드래곤볼이라는 만화 좀, 예, 저 고등학교 때 좋아했었는데 보셨나 모르겠어요. 이 주인공 손오공이, 예, 싸움을 하면 할수록 강해져요. 예. 그러니까 손실을 어쩌다 한 번씩 보는데 손실을 볼 때마다 더욱 강해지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손실 보면서 이제 반성을 많이 하는 그런 하루 또 보내게 됐습니다. 예. 자, 오늘 손실을 여기서 봤다는 점을 한번 말씀드렸고요. 자, 손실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기분 나쁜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라는 거, 예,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의 그 중심은 지금 이 비덴트 같은 종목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역시 이제 가상화폐 테마가 시장에서 상당히 중심을 지금 오늘 이루고 있다. 예. 심지어 오늘 뉴스 보니까 제가 시장 그 장중에 이 장을 보면서도 조금 느꼈는데, 이 분봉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반등을 쭉 했는데, 이 정부에서 이제 규제 정책을 내놨는데 그것이 이 공식 발표가 나기 전에 한 2시간 전에 일부 카페에서 지금 공개가 돼가지고 그것이 이제 시장에 이제 반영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규제를 한다는 말이 나왔으면은 주가가 하한가를 가야 되는데 오히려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아니, 상한가가 아니라 상승을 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규제 정책이 나온 거 보니까 현 시점에서 매매하는 데에 별 영향이 없는 거예요. 예, 오히려 면죄부를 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비트코인도 이 자본주의의 그 수뇌부들이 이 비트코인을 인용을 하는 것이냐, 받아들여 주는 것이냐, 아니면 배척하는 것이냐, 거기에 따라서 달려 있는데, 그러니까 그 돈을 가지고 있는 권력자들이 이 비트코인이라는 상품을 이 자본주의 쪽으로 그냥 오는 상품으로 인정을 한다. 그러면은 이 비트코인에 대한 그 편입을 인정한다는 것이고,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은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다 라는 신호를 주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을 이 권력자들이, 이 자본주의의 권력자 최고위층들이 인용을 해주느냐 아니면 반대를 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운명은 달려있다. 그런 거죠. 근데 오늘 발표 같은 경우에는 이것은 뭐냐면, 잘못하면은 그러니까 불공정한 게임의 주식시장이 노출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굉장히 위험한 게 그 정부에서 어떤 중요한 발표를 할 때 그게 절대 장중에 새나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3시 반 이후에 발표를 많이 하죠. <laughs> 근데 오늘은 이례적으로 장중에 발표가 나왔어요. 그런 점은 좀 정부에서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점. 괜히 오해받기 싫으면 3시 반 이후에 발표를 하시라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덴트 오늘 좀 눈여겨봤는데, 이 주가가 상승한다는 분위기는 사실 거의 이게 뻔할 뻔짜인 분위기가 됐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상한가를 못 갔어요. 이것이 시그널입니다. 예. 자, 지금 오늘 그런 뉴스가 나왔고, 아, 이제 그 규제가 발표됐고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됐구나 해서 했으면은 이게 불타올라서 상한가를 갔어야 됐는데 상한가까지는 못 갔다는 거예요. 기껏해야 16.30에서 끝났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이것은 뭐냐면 안 좋다는 거예요. 좋지 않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 상황은 좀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오늘 여기서 사신 분들 좀 위험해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상한가라는 것이 굉장히 그 상징적인 의미가 커요. 예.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시장에서의 그 중요도, 그 뉴스의 중요도를 시장에서 이렇게 그 느낌을 우리한테 고스란히 전달해주고 있다는 거죠. 이 차트가. 그래서 이 이유는 언뜻 보면은 이제 상승할 것 같이 이렇게 보이지만 마음을 푹 놓고 볼 정도는 아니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상한가 SCI 평가정보. 예. 이 SCI 평가정보도 저기 나라케이 IC, 그 다음에 뉴프라이드, 이 계보를 읽는 또 급등주가 되겠죠. 예. 자, 이 급등주는 눈치 빠른 사람이 먹는 거라고 봐도 돼요. <laughs> 아, 우국님 어서 오십시오. 그러니까 대충 이 차트에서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예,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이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laughs> 네. 이게 뭐냐면 뭔가 작전 세력이 있다라고 우리가 가상으로 설정을 해놓고 그 색안경을 쓰고 딱 보면은, 아, 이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되겠구나 라는 것을 뻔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런 세력이 없다, 작전 세력이 없다고 봤을 때는 또 다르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SCI 평가 정보는 이제 뉴프라이드하고 아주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하락을 했다가 이제 반등을 했는데, 급등을 이렇게 했다가 점상으로 갔다가 쭉 내려와서 여기도 또 십자봉이 있네요. 네, 십자봉이 있고 나서 이렇게 반등을 딱 주고 있습니다. 근데 상한가가 나왔어요. 네. 이 이야기는 이제 더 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다음날 만약에 떠준다면은 이제 한마디 패턴이 잘 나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이제 SBI를 매매하면서 SCI로 갈걸 <laughs> 이런 후회를 한 적도 있어요. <laughs> 예. 차트가 오늘 아주 좋았습니다. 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 매매 방법에서는 이렇게 오후에 움직이는 차트에서 많이 매매를 하는데, 예, 아주 좋죠. 자, 다음은 R 서포트. 네. 대표적인 그 눌림목, 21선 눌림목이기도 하고, 허무 패턴이기도 하고, 뭐 제가 강조하는 침이 마르도록 제가 강조하는 그 강조 사항들을 엑기스적으로 다 모아놓은 거하고 똑같죠. <laughs> 네. 자, 가다가 상한가, 예, 대량 거래량이 나왔어요. 근데 그 뒤에서 보니까 안 내려가요. 그러다가 올라가죠. 예. 정말 많습니다, 이런 패턴. 단지 이제 이런 패턴이 정말 많은데, 예, 이렇게 됐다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문제인 거죠. <laughs> 네. 네, 그때는 이제 상한가일 때 같이 한번 봤죠. 그때 이제 제가 막 이거 세력주예요 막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거 작전주예요 막 그래갖고 올라갈 거예요 막 말한 적이 있죠. 아마 목요일날, 지난 목요일날 방송 녹화분에, 예, 12월 7일 방송 녹화분에 있을 겁니다. 자, 예상대로 지금 상한가가 나오면서 좀 심상치 않았어요, 분위기가. 그리고 나서 이제 지지가 되는 이렇게 해서 올라왔는데, 이거를 이제 분봉으로 가서 보면 재밌어요. 한 15분봉 이렇게 가서 보면, 네. 여기 이제 상한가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다가, 자, 거래량이 이렇게 쭉 줄었죠. 그러다가 오늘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졌는데, 예. 자, 제가 이제 이런 차트를 보면은 늘 말씀드리는 게, 뭐 어차피 우리가 이렇게 상승 가기 전에 이런 음봉에서 사서 먹을 수는 없잖아요. <laughs> 예, 먹으려면 먹을 수 있는데 먹기 힘들잖아요. 이걸 먹을 수 있다면, 예, 정말 좋겠죠. 근데 이걸 못 먹는다면, 예, 이 다음부터라도 먹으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예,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요 전에 먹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이제 방송에도 가끔 그 말하죠. 정말 너무나 이쁘게 횡보하고 있는 차트를 보면서 이게 분명히 갈 걸 알고 <laughs> 있지만 매수를 할 수가 없다. 예. 왜냐하면 주식이라는 이 세계는 정말 갈 것 같은데 사면 또 안 가거든요. 네. 그만큼 차트가 이뻤다는 겁니다. 이 알서포트. 그리고 오늘 이제 상승하게 됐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될까? 두 가지입니다. 조정을 조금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조정을 조금 더 할 경우가 있고요. 그냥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나라하고 비슷한 건데, 자, 이렇게 되면은 조정을 이렇게 한 번 더 했다가 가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여기에서 바로 뚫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예요. 지금 알서포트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냥 직상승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근데 쉬었다 가도 이상할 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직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자, 이것도 또 보시고요. 그 다음에 눈에 띄는 종목이 그 제주반도체가, 여기서도 좀 제가 이제 요즘 많이 보여드리죠. 이 상승하다가 뚫고 올라가는 차트, 그때 대량 거래량 나오는 거. 근데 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루 전을 보면은 가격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예, 가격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할까? <laughs> 이러는 거예요. 예, 이거 어떻게 하지? 가격은 올라와 있고, 여기서는 하락할 확률이 70%고요. 상승할 확률이 30%예요. 네, 이유는 뭐냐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사서 들어오신 분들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예, 안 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에이 몰라 하고 던져버리죠. 던지는 심리가 더 강하거든요. 이렇게 비싸진 가격의 차트를 누가 와서 내가 더 비싸게 사줄게, 나한테 다 팔아요, 이런 사람 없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올라갈 확률은 30%인데 올라가게 됐어요. 이게 뭐냐면 방금 전에 제가 말한 거, 예. 에이 내가 다 가다 사줄 테니까 나한테 다 팔아요. <laughs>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누가 사와서 다 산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이 이전에 산 사람들 수익 났어요. 예. 이제 누가 와서 나한테 다 팔아요. 내가 해갖고 다 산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누가 샀으니까 주가를 끌어올릴까요? 아니면 떨어뜨릴까요? 이런 걸 잘 이해를 해야 돼요. 황금님? 네. 소리바다 질문하셨는데 한번 볼까요? 네, 이제 소리바다가 일정량 여기서 이제 9월, 10월에 상승을 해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거 갖고 뭐 고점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laughs> 네, 결론은 그겁니다. 고점이라고 보기에는 좀 빈약하죠. 예, 여기서 뭔가 막 치고받고 막 하고 거래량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그냥 상승했다가 쉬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그닥 뭐 주가가 이렇게 열심히 내려오지도 않고 지금 여기서 버팅기고 있다. 예. 이 경우에 이제 나한테 팔아요. 내가 다 사줄게요 하는 <laughs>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은 딱이죠. 네, 그렇게 나타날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 그렇습니다. 네, 이게 뭐 거래량이 여기 뭔가 좀 거래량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고점이 나왔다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고점이 아니고 그러니까 더 올라가서 더 높은 가격에 고점을 만든다거나 그럴 수 있겠죠. 극단적인 상황, 극단적인 예측을 해보자면은 가격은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해서 이제부터라도 큰 거래량을 만들면서 고점다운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그러다가 떨어질 수 있겠죠. 예. 그런데 현 상태로 봤을 때는 이건 고점이 아니다 라는 거죠. 여기는 고점이 아닙니다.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이제 텅텅 비어 있단 말이죠. 텅텅. 그러면 우리 개미분들이 여기를 다 샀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세력이 와서 올려줄까요? 개미분들 돈 벌게? 예. 아니죠. 그리고 개미분들이 여기를 샀을 수도 있고 안 샀을 수도 있어요. 예. 개인들은 이런 가격대를 좋아할까요? 아니면은 다른 가격대를 좋아할까요? 그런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급락이 나왔다. 예, 90% 정도 확률로 반등이 나옵니다.
네. 이유는 개인들이 산 경우에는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급락을 시키죠. 그렇게 해서 물량을 받아가지고 반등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원래 딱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서 이걸 끌어올린다는 것은 이 가격대를 세력이 받았다는 겁니다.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높은 가격대에서 사는 사람들은 세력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지금 아주 가능성 있는 종목 잘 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소리바다는 제가 좋아하는 그 엔터테인먼트 관련 종목이라서 또 왠지 좋아 보입니다. <laughs> 근거는 없습니다. 네. 제가 그 JYP, 뭐 YG, 소리바다, 로엔 뭐 이런 종목들, 예. 음악 관련 종목들, 영화 관련 종목들 다 좋게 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미래에 장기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뉴스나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러니까 어제 NEW 같은 종목도 영화 만드는 회사죠. 예. 그렇죠. 엔터 종목들 좋습니다. 이 소문이 막 만발해야 돼요. 종목들은. 예. 뭔가 막 이야기도 많고. 그래서 지금 비덴트 같은 그런 가상화폐 종목들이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 비덴트도 여기 이것만 없었으면은 조금 더 좋았을 건데. 예. 그래서 여기는 완전 막장판입니다. 막장판. 예. 이 가상화폐 쪽은 완전히 뭐 온갖 작전 세력들이 다 몰려서 마구잡이로 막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런 막장판이기 때문에, 예, 리스크가 굉장히 높은 그런 종목들이에요. 리스크가 높다는 것은, 예, 수익이 또 높을 수가 있다는 거고 손실도 높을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데는 사람들이 그냥 마구잡이로 막 투자를 하기 때문에 주가가 그 기이한 모습을 보이죠. 이렇게 쫙 있다가 갑자기 하한가 떨어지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뭐 이런 종목 가서 내가 갑자기 하한가 맞아갖고 나 손실 크게 봤어. 아우 막 하면서 막 울고 싶어 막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해주고 싶냐면, 아니 그런 거가 생길지 모르고 투자했어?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수익을 보고 싶다면 그만큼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 거죠. 그러면은 거기다가 몰빵하실 분은 아무도 없겠죠. 네. 몰빵이라는 것은 수익이라는 생각이 더 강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근데 위험한 종목이다 생각하면은 당연히 자금을 줄여서 투자하겠죠. 자, 주식이라는 건요, 공부가 필요해요. 예. 뭐 그럴 줄 몰랐어. 나중에 울고 막 이런 거. 예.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저는 초보 시절부터 이제 돈을 많이 잃어봤기 때문에, 실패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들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의 실패 경험담을 보고 여러분들은 절대 그런 방향으로 나가지 마세요. 정말 괴롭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이벤트 준비 중에 있으니까 곧 기다려 주시면은 제가 또 할인 이벤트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자, 오늘 공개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자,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1부 방송 마치고요. 이제 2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